하여금 영자입니다. 영이라고 하는 것은 명령할 영자가 되고요. 이재금자에다 가지고 이 부자는 이렇게 쓰는 거죠. 병부절에 그 무릎 꿇을 절자에 해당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위로부터의 명에 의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로 다 무릎을 꿇고 복종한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럼 사람이 복종하는 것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하나는 일단은 내가 현실 권력 속에 군주에게, 그죠? 군주의 명에 복종하는 것. 그 명을 잘 듣고, 그죠? 명에 복종하는 그런 의미가 하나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또 그에 앞서서 그러면 우리가 자, 군주의 명이라고 해서 무조건 듣느냐, 이른바 도가 없는데 그건 아니죠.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하늘의 명을 듣는다, 천명을 듣는다라는 그런 의미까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논어에도 보면 군자가 부지명이면, 명을 알지 못하면 뭐가 되지 못한다? 무의 군자라. 그죠? 군자가 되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군자는 기본적으로 하늘이 나에게 명한 천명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고, 그래서 천명을 들을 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현실 권력 속에서는 자, 윗사람의 명을 들을 줄 알아야 되는 거. 그래서 들을 영자입니다. 이 영자. 그냥 단순히 들을 청자가 아니고, 그 다음에 단순히 들을 문자도 아니고, 그죠? 문자도 아니고, 이것은 내가 이 청자는 덕덕자니까 임금이 자, 이 북쪽에 앉아서 두루두루 듣는다라고 하는 그 듣는 것이 되고, 이거는 그냥 들려오는 것들 듣는 건데, 이거는 명하는 것을, 그죠? 영하는 것을 듣는다라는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관리로서 임금의 명을 잘 살펴서, 음이니까, 그죠? 임금의 명을 잘 살펴서 듣고, 그 말씀 속에서는 무슨 이치가 있는지를 또 살펴서, 그죠? 명에 어긋나지 않도록 잘 집행해야 된다라는 뜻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음이라고 하는 것은 소리 음자가 되고 밑에가 원래 가로알자죠. 다시 말해서 사람이 입에서 내는 말을 세울 수 있는 것. 사람이 입에서 나오는 말을 세운다라고 하는 것은 뭘로 세운다? 문자로 세우거나 또는 뭐로? 악보로 세우기도 하는 거죠. 악보로 세우는 것이 바로 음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소리라는 것은 음도 있고 뭐도 있고 성도 있죠. 음성이라 이렇게 표현하는 건데, 자, 음은 글자 속에서 보다시피 문자나 악보로서 세울 수 있는 것은 음이 되고, 그렇지 않고 뭐고? 온갖 소리들, 그죠? 북치는 소리, 뭐 장구 소리, 그 다음에 다구는 소리, 사람 시끌시끌하게 떠드는 막 시끄러운 그 모든 소리들은, 자, 이거죠. 선비사자, 악사가 되는 거죠. 경이죠. 옛날 그 편경 편종이라고 해서, 자, 요렇게 매달아 놓고 이렇게 치는 그 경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제 타악기에 해당되고, 그죠? 악사가 타악기를 작대기 숫자니까 뭐죠? 이거 작대기로 두드리는 거죠. 그러면 그때 나오는 소리가 귀에 들려오는 거죠. 그래서 소리의 큰 것이 바로 뭐냐면은 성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노래 부르는 사람을 뭐라 그래요?
성악가, 서양음악은 성악가 그러고 우리는 뭐라 그래요? 소리한다 그러죠. 소리한다라고 이렇게 소리꾼 이렇게 표현합니다. 왜냐면은 그냥 음이라고 음악이라고 하면 굉장히 소폭이니까 그래서 성으로서 표현을 하는 것이고요. 이게 훨씬 더 큰 개념이고 작은 개념이다라고 하는 것까지 살피시고요. 그 다음에 찰리라고 했습니다. 찰자는 살필 찰자인데 뭐 하는데 살피냐면 밑에가 무슨 글자? 제사제자죠. 자, 그 이제 고기를 올려놓고 또는 육달을 자니까 저녁에, 그래서 이제 어두워질 때, 제사는 꼭 어두워질 때 쓰는 게 아니니까 옛날에는 낮에도 하늘에 제사 지내고 하는 거니까 어쨌든 고기를 올려놓고 항상 그 누구에게 보이지 않는 저 신에게 정성을 올리는 모습을 표현한 글자고요. 그걸 이제 보통 집안에서 이렇게 지내기 때문에 살핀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제사할 때 잡스러운 것이 들어가지 않도록 자세하게 살핀다라는 의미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치라고 하는 것은 자, 우리가 뭐에서 공부하냐면 천문지리 표현했었죠. 하늘은 관상하천, 하늘은 문이 되고요. 땅은 바로 지리입니다. 하늘이 자 음양의 이치를 두루두루 베풀어서 문이라고 하는 것은 일월성신의 밝음을 기본적으로 표현하는 거죠. 저 위에서 양과 음이 만나서 빛나는 일월성신을 바로 문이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하늘을 문이라, 그러니까 관상하천이라고 하죠. 하늘에 있는 상을 보고서, 그 다음에 부위 차러지리, 그 다음에 구부려서는 땅에 있는 이치를 살핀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천문지리 되는 거죠. 천지 물리가 있는 거죠. 그 옛사람들이 공부를 해서 물리가 나야 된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이것도 잘 이치를 이해를 못해요. 물리가 나야 된다 그러니까 글자 그대로 글자 문자로만 알고 글자에 글에 대한 이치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만 보시는 겁니다. 그게 아니죠. 그 단계를 넘어가지고 이 뜻글자의 공부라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물리가 나지 아니하면, 무슨 소리냐? 천문지리의 그 이치를 알지 못하면은 결코 그냥 공부의 도가 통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럼 뭐냐면은 정전법의 이치입니다. 그죠? 이 가운데 여기를 전을 중심으로 해서 사방에 두루두루 땅이 있는 것이 바로 뭐가 되냐면은 그게 이가 되는 거죠. 마을이 되는 거죠. 마을 리자 자체 이미 뭘로써? 정전법으로서 구성된 마을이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농사라고 하는 것은 혼자는 지을 수 없잖아요. 두루두루 함께 짓는 것이기 때문에 공동체를 표현하는 겁니다. 이러한 것을, 그죠? 이러한 정전법의 원리에 의해서 다스리는 것이 바로 누구다? 임금이라 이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다스릴 리라는 말 속에 이미 공동체의 개념이 들어가 있고 정전법의 이치가 들어가 있더라라는 거죠.
자, 그래서 라고 할 때 볼감자는 옛날에 그 거울을 뭘로 만들었냐면 쇠로 만들었죠. 동경, 그죠? 청동구리, 청동 거울인데요. 그래서 쇠금자를 썼고, 감자는 볼감자입니다. 그런데 옛날에 거울, 우리 거울이 없었었던 시절에 자기 얼굴빛 어디다 비춰보던가요? 뭐 이건 시골 생활 해보신 분들한테 그저 물이죠. 저 우물에 가보면은 물속에 참 파란 하늘도 보이고, 누구 윤동주 시에도 나오죠. 저 그저 우물 속에는 뭐냐 파란 하늘도 보이고 하얀 구름도 있고 뭐 두루두루 가는 겁니다. 또 요즘에 이제 우리가 그 아파트 생활하면서 참 애들이 꿈을 많이 이뤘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려면 미리 미리 다들 떠놓죠. 엄마가 미리 다 떠놓고, 그 다음에 이제 세수 때 물이 그냥 얌전해지면 어떻게 돼요? 하나도 흔들리지 않으면 거기 다 계속 뭐부터 봐요? 얼굴부터 보죠. 근데 요즘 목욕탕 가서 거울만 보고 이러고 자기 모습 보기만 <laughs> 봅니다. 예, 밑에서 사람이 숙일 줄 알아야 되는데 도대체 숙이는 게 없어요. 요새 가서 고개만 빳빳하게 들고 쳐다보는 것도 아마 그 거울 속에 있을 겁니다. 옛날에는 내려다보는 거죠. 자기 모습을 내려다 이렇게 보는데요. 그래서 그릇 명자입니다. 그릇에 물이 담겨져 있죠. 거기에 자기의 뭐가 비치냐, 신하신자인데 신하신자는 원래 눈을 크게 뜨고 라는 거죠. 사람의 눈, 그죠? 눈을 크게 뜨고, 그 다음에 뭐예요? 이렇게 내려다보는 자기 모습이죠. 사람 인자. 모습이 그 위에 어른거리는 모습 이겁니다. 이거를 본다라는 뜻이에요. 이게 볼감자예요. 이렇게 보는데 그게 이제 이게 자체가 볼감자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요것만 계속 때로는 물이 흔들리기도 하니까 집안에서 또 봐야 되니까 청동 거울, 거울 한쪽 면을 반질반질하게 만들어 놓죠. 그래서 이제 쇠금자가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아마 이전에 오늘날과 같이 저 구슬, 뭐야, 유리라는 걸 만들 줄 알고 뒤에다 뭐 칠하는 걸 알았으면은 그게 먼저 나왔으면 글자가 달라졌겠죠. 뭐 수정에 옥자가 들어가든가 뭐 이렇게 들어갔을 겁니다. 하는 것은 사람의 바로 모양입니다. 옆에 있는 이 글자는 해치치라고도 표현하고요. 해치치인데 사양 자체가 이렇게 좀 구부린 모습이죠. 그래서 벌레 웅크릴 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웅크린 모습을 표현하는 글자가 되고요. 해치할 때 바로 이렇게 우리가 해태 그러는데 바닷속에 사는 물과 해태가 아니라 해치라고. 해태는 뭐예요? 해태다 그러면 김이죠. 해태는 김입니다. 그래서 해치라고 이렇게 해야 돼요. 광화문에 서 있는 건 해치 개념으로 해야 되고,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처음에 부모에서 막 태어났을 때 웅크리고 태어나죠. 웅크리고 뭐 어떻게 생긴 모양? 그냥 희멀건한 모양입니다. 아이 하자도 아니고 흰백자를 썼죠. 그냥 희멀건한 모양이 되고, 아이 하자는 이제 통천문이 열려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쓰는 글자가 되죠. 그래서 막 처음에 태어났을 때 사람의 모양이라고 하는 것은 웅크리고 희멀건한 모양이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일월모라고 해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서? 바로 수에서 생겨난다 이렇게 표현했죠. 물기가 있어야만이 자 나오는 것이 바로 사람의 모양이고, 무원시청사에서 지난번에 다 공부했습니다. 그 다음에 분별할 변자는 자 신자가 되는 거죠. 자, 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천간상으로 아까 나왔듯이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라고 표현했죠. 아니에요? 자, 갑, 을, 그 다음에 화를 중심으로 해서 병, 정, 그 다음에 중앙토에 무, 기, 그 다음에 경, 신 이렇게 돼 있죠. 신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해서 고집경자 해가지고 고칠경자에서 자, 농산물들을 다 곡식을 털어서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 알곡만 걷어들이는 거죠. 알곡을 걷어들여서 신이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설립자에다가 열십자죠. 1부터 10까지 분류 분류해 놓는다라는 겁니다. 제일 크고 좋은 것은 뭘로? 종자로. 그죠? 씨앗으로 남겨두고 나머지는 이제 제사용, 그 다음에 세금용 등등으로 해서 쭉 나눠두는 것이 신자입니다. 그래서 신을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매울신 이렇게 표현해요. 맵다라는 뜻은 야무지다 이런 뜻입니다. 야무지게 분류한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다가 엉뚱하게 뭐 사람 죽인다 이런 뜻 표현하는 거 아닙니다. 그건 나중에 갖다 덧붙이는 말이고. 그래서 야무지다 맵다 해서 야무지고 맵게 이것을 잘 분류해야만이 1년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거죠. 그 다음 농사 때까지. 그래서 야무지다. 그래서 잘 분류해 놓는다라는 말이기 때문에 어지러운 말들을 잘 분류해 놓는 것이 바로 뭐다? 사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말씀 사자. 그래서 신이라고 하는 것은 자, 이제 요렇게 요렇게 분별해야 되는데, 그래서 잘 분류해, 이게 뭐냐면 실은 곡식이기도 하죠. 곡식이라고 하는 것은 옛날에 뭐예요? 굉장히 중요한 한 집안의 부가 되잖아요. 항상 요거 가지고 뭐가 생겨나요? 다툼이 생겨나는 거죠. 그래서 그거 나누는 것을 잘 나눈다. 칼로. 그죠? 이게 분별할 변자입니다. 말로 하는 사람 뭐라 그래요? 변호사가 되는 거죠. 힘으로 하는 것은 판이죠. <laughs> 우리가 매판자보온 할 때 이 재물을 힘으로 나누는 것은 이렇게 되고, 그죠? 정확하게 딱 결단해서 하는 것은 분별하는 것, 말로 하는 건 변호사. 그 다음에 빛색자의 색이라고 하는 건데요. 낯빛이라는 표현도 하고 얼굴색도 표현하고 그 다음에 색깔 개념으로도 표현하는데요. 자, 빛색인데 바로 그게 그 양음, 그죠? 먹고 눈빛이 반들반들거리는 모습이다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그 꼬리로 교미하는, 그러니까 이제 양기운이 가득할 때 그 모습을 이렇게 표현한 내용입니다. 요 빛이라고 할 땐 참 다양한 뜻으로 표현하죠. 낯빛이다라는 말로도 쓰고 그냥 색깔 개념으로도 표현하고 또 남자가 이렇게 바라볼 때는 또 여색 개념으로도 표현하고, 그죠? 예, 다양한 뜻으로 쓰이는 겁니다. 여기서는 낯빛이다라는 뜻으로 표현하고, 사람이 실은 사람 몸 가운데서 가장 밝게 빛나는 부분이 어디예요? 얼굴이죠. 그래서 낯빛 개념으로 쓰고요.